3월 4일 월요일 고통당하는 백성을 도우시고 구원하소서. 시편 44편 9절에서 26절까지. 그러나 이제는 주께서 우리를 버려 욕을 당하게 하시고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대적들에게서 돌아서게 하시니 우리를 미워하는 자가 자기를 위하여 탈취하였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잡아먹힐 양처럼 그들에게 넘겨주시고 여러 민족 중에 우리를 흩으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을 헐값으로 파심이여 그들을 판값으로 이익을 얻지 못하셨나이다. 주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웃에게 욕을 당하게 하시니 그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조소하고 조롱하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뭇 백성 중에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시며 민족 중에서 머리 흔듦을 당하게 하셨나이다. 나의 능욕이 종일 내 앞에 있으며 수치가 내 얼굴을 덮었으니 나를 비방하고 욕하는 소리 때문이요 나의 원수와 나의 복수자 때문이니이다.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임하였으나 우리가 주를 잊지 아니하며 주의 언약을 어기지 아니하였나이다. 우리의 마음은 위축되지 아니하고 우리 걸음도 주의 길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나 주께서 우리를 측량이의 처소에 밀어넣으시고 우리를 사망의 그늘로 덮으셨나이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잊어버렸거나 우리 손을 이방신에게 향하여 폈다면 하나님이 이를 알아내지 아니하셨으리이까. 무릇 주는 마음의 비밀을 아시나이다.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주여 깨소서. 어찌하여 주무시나이까. 일어나시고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마소서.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가리시고 우리의 고난과 압제를 잊으시나이까. 우리 영혼은 진토 속에 파묻히고 우리 몸은 땅에 붙었나이다. 일어나 우리를 도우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소서. 오늘의 말씀 요약. 시편 기자가 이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기에 자신들이 대적들에게 조롱거리가 되었다고 탄식합니다. 사람들에게 수치를 당하고 비방거리가 되었지만 그는 여전히 하나님과 그분의 언약을 기억합니다. 그는 하나님이 일어나셔서 자신들을 도우시고 인자하심으로 구원해 주시길 간구합니다. 본문 해설. 이스라엘이 당한 패배와 수치. 44편 9절에서 16절까지. 전쟁의 승패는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않으셔서 자신들이 패배하고 다른 나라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과거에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며 도우신 하나님이 이제는 함께 하시지 않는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이 그들을 헐값에 파신 것 같습니다.
패배한 이스라엘은 이웃나라로부터 종일 수치와 모욕을 당합니다. 승리하기 위해서는 전략과 실력을 갖추는 것이 필요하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크고 견고한 여리고성도 무너뜨릴 수 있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작은 아이성 앞에서도 패배하고 맙니다. 시편 기자는 이스라엘이 패배한 이유가 무엇이라고 했나요? 내가 하나님 없이 스스로 이루려 한 일은 무엇이며 그 결과는 어떠했나요? 구원의 은혜를 간구함 44편 17절에서 26절까지. 성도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시편 기자는 자신들이 전쟁에 패해 비참한 상황에 처했지만 하나님을 잊지도 않았고 언약을 어기지도 않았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사망의 그늘 아래 살게 하셨음에도 그들은 하나님 이름을 잊어버리지도 우상에게 도움을 구하지도 않았습니다. 성도는 절망 속에서 끝까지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야 합니다. 시편 기자가 속한 공동체는 절망 속에서 우리를 버리지 마소서, 일어나 우리를 도우소서 라고 부르짖었습니다. 이렇듯 그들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하신다는 확신 때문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고난 중에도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의지하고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시편 기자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의지해 간구한 것은 무엇인가요? 내게 하나님의 도우심과 구원이 절실한 일은 무엇인가요? 오늘의 기도. 하나님, 고난의 끝이 보이지 않고 고난의 이유조차 찾지 못해 절망스러울 때도 솔직하게 부르짖게 하소서. 어떤 순간에도 주님 따르는 삶을 포기하지 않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붙들고 도우심을 간구하며 오직 믿음으로 오늘을 살아가게 하소서. 묵상 에세이. 성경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자유 박영선. 인생이 고단하고 억울합니까? 태어난 것이 원망스럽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살아있는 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찾아오셔서 어디서나 인애와 정의를 행할 수 있게 하십니다. 우리의 가장 비참한 현실, 억울한 자리, 원하지 않는 상황, 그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혼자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시기를 중단하지도 않으십니다. 고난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이 누군지를 아는 것이고 그분의 성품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그분께 인격적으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억울함이 있더라도 하소연할 수 없는 막막함이 있더라도 우리가 하는 일이 다 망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 되시겠다고 한 약속은 취소되지 않습니다. 외롭고 억울할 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은 단지 우리의 원통함을 풀어주는 응답자로만 계시는 것이 아닙니다. 원통한 일을 당한 우리와 함께 하셔서 그 원통함을 같이 뒤집어 쓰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억울한 나 한 사람, 하잘것없는 나 한 사람의 자리에 그분의 모든 능력과 명예를 걸고 동행하십니다. 그러니 자기 감정, 자기 만족, 자기 이해로 하나님을 원망하지 마십시오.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심을 이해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이 있길 바랍니다. 한절 묵상 시편 44편 18절과 26절. 성도가 걸어가야 할 인생길은 하나님이라는 외길입니다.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 같은 혹독한 현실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위축되지 않고 다른 길로 걸음을 옮기지도 않습니다. 그가 간절히 도움을 구하며 부르짖어야 할 대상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깊은 고통과 절망을 도리어 하나님을 바라보는 계기로 삼아야 합니다. 참된 성도는 어떤 고비를 만나든 항상 하나님께로 향합니다.